엎드려.
이렇게.
아, 채플 다운이 오만 원 감사합니다.
한 대 딱 대. 너무 아픈데?
감사합니다.
이만 원 고맙습니다.
여기를 잡으면 돼요. 네.
자, 갈게.
딱 한 대 맞아.
한 대.
아, 거기 허리.
한 대 갈게.
아씨.
야, 밀, 왜?
네. 아.
오늘 그런 걸로 이제 상상을 했어요.
상상하지 마!
친구랑 한 대 더 맞아. 때렸어.
어른이 돼가지고 자꾸 애기 때리면 돼요?
안 돼요.
안 되죠?
네.
근데 이게 윤태 씨 한 대는 맞을만 해요.
응? 그치, 한 대는 버텨.
한
너 진짜 할 수 있어 지금? 잠깐 맛보기요?
한,
몇 대?
샘플 몇 대? 몇 대까지?
한 세 대?
세 대까지.
세 대? 그래.
발로 때리는 거죠, 이거 말고.
응, 발로.
어, 발로. 세 다리 등장이요, <laughs> 윤태 씨. 자,
아우, 나 옛날에 이거 받고 울었거든.
봐봐.
이게 밀려, 이게 밀려.
이걸 잡아주면 되잖아.
어.
여기 아니야, 내가 아니야.
아니.
이거 못 버텨.
밀어.
야.
아니.
더 앞에. 그다음에 다리만 벌려. 네가 원래 하던 것처럼 쫙쫙 벌. 어, 그렇게. 잠깐만. 세 대?
네, 세 대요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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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, 아, 씨.
한 대.
아, 진짜 이거 뭐. 아니, 이거 못하겠는데, 이거?
한 대.
너무 아픈데, 생각보다?
한 대.
한 대 맞았으니까
그, 그, 진짜 사,
아니, 이거를!
두 대인 거 맞아. 한 대는 맞을만 하다니까.
그래, 한 대
맞아. 네가 세 대
아니, 이거를!
맞을만해.
맞겠다며.
이 다리 이거 절어요, 이러다가. 이 엉덩이를 때려야지.
아니, 네가 세 대 맞겠다며. 차라리. 로우킥은 원래 허벅지야. 자, 엎드려.
아니, 이거 돈을 쏘는 것도 아니고.
두 대 남았어.
돈 줄게.
윤태가 근데!
어, 줄게.
나 보지 말고.
진짜 안, 아, 아, 아니, 아니, 아니,
한 대 남았는데?
너 포기하면 돈 안
진짜 안 해, 못해, 못해.
포기하면 돈 없어.
준다.
아, 씨발, 안 해, 안 해.
나 돈 안 쉬려고. 너 맞을래 진짜?
아, 저리 가세요.
야, 줄래?
어.
뭐?
아, 씨.
어?
먹어, 먹어, 먹어. 야, 봐봐, 오빠 먹어.
진짜. 개 쌌어. 어린 어디서 언니한테 어? 더 맞을래?
죽동을.
나 이거 처음이에요. 나 이렇게 맞은 적이 없어요. 아빠한테도.
한 대 줄게. 입금해줄게. 얼마야?
아니, 이제 더 이상 못 맞겠어, 진짜로. 이거는.
시원하게 한 번.
아니, 그러니까 얼마 맞고 얼, 얼마 받고 싶어?
한 대도 아니야?
아니 아니 그러니까 지금 맞은 거 얼마 받아야 돼 이제 그거야. 이제 어, 이제 언니한테 어 통틀어서 얼마야?
아, 오늘 맞은 거 통틀어서 이십?
이십?
이십 알았어요.
오케이.
에이, 에이, 이십 줄게요.
입금해줄게.
너 쓸 의향 있어? 예?
둘 중에 한 명 누구 쓰고
근데 얘 마- 맷집이 너무 약해가지고 돈이 안 될 것 같아.
그럼 족빠져. 너 갈래? 봉순이네? 아, 가라 그냥 너 병신아.
예, 가겠습니다.
어?
오케이.
마빠하러.
오케이. 그러면 다음 주? 다음 주?
월요일날.
다음 주 월요일?
어, 월요일, 아, 다음 주 월요일.
음. 아, 이거 한번 맛보게 해줘.
싸, 어, 이걸로.
슬사.
슬사.
슬리퍼 싸대기. 이건 근데 별로 안 아파.
슬리퍼 사내기. 이거는 멍 안 들어.
어, 이거.
자, 이렇게 해서 이렇게 숙여야 돼. 오케이. 자, 그리고.
어, 이거 뭐야, 이거, 이거 삐삐 왔어, 삐삐. 이거 뭐야, 전화 왔어. 여보세요? 아.